안녕하세요. 중년 연애 코치 은정입니다. 아줌마가 남자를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곳은 어디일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얼굴이나 돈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과거에는 남자를 볼 때 얼굴이나 돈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많은 남자들을 경험하면서 이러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오라버니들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이런 생각이 싹 다 바뀌게 되실 겁니다. 단 십 분의 시간 투자로 오라버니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건 여자들이 어떤 남자에게 성적인 매력을 강하게 느끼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여자들이 남자에게 느끼는 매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강함, 둘째는 책임감입니다. 강함은 말 그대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남자를 말하는 겁니다. 책임감이란 다른 여자에게 한눈 팔지 않고 나와 내 가족만을 책임지고 돌봐줄 남자인지 보는 거죠. 그런데 여자는 불륜 상대를 구할 때 강함과 책임감 중에서 남편에게서 충족되지 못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상대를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편이 자상하긴 한데 뭔가 남성성이 부족하고 남자로서 끌리지가 않을 경우 불륜 상대로서 매력적인 남자를 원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반대로 남편이 능력 있고 돈은 잘 버는데 무뚝뚝하고 무심하다면 자상한 남자를 불륜 상대로 삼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자가 불륜의 대상으로 삼는 남자에게는 지금 그녀가 가장 원하는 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매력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많은 남자들이 여자는 무조건 돈 많은 남자를 좋아한다고 말을 하곤 하는데요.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모두 맞은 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자들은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사실 현대 시대에 육체적인 강함과 같은 원초적인 남성성은 이제 더 이상 여자를 지켜주는 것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습니다. 오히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곧 강함이 때문에 속물처럼 느껴지시겠지만 여자들이 돈 많은 남자에게 본능적으로 끌리는 것을 부정할 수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의 유전자 속에서는 남자의 원초적인 강함에 끌리는 본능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혼할 때는 배우자의 능력과 돈을 보고 선택했다가 나중에 원초적인 강한 남성성을 가진 다른 남자와 불륜을 저지르는 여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불륜은 나의 배우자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기 때문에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다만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남자의 원초적인 매력은 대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은 오라버니들이 더욱 행복한 연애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그게 대체 무엇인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체적 매력. 남자의 원초적 강함을 가장 직관적으로 빠르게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신체적인 매력입니다. 여자들의 취향이 다양하더라도 강한 남성성을 느끼게 해주는 강하고 건강한 신체를 싫어하는 여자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호불호 거의 없이 대부분이 좋아하는 게 남자의 강하고 건강한 신체라고 할 수 있죠. 그중 강한 매력을 주는 신체 부위는 바로 넓은 어깨와 탄탄한 엉덩이입니다. 남자가 여자의 볼륨감 있는 몸매에 끌리는 이유는 성적 매력을 느끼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남자는 허리와 엉덩이 사이가 사십오 도 정도 휘어진 S라인 몸매의 여성을 가장 선호합니다. 터키 빌켄트 대학의 루이스 박사 연구에 의하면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눈으로 보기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남자들은 큰 가슴과 얇은 허리, 그리고 커다란 골반을 가진 여자의 몸매를 가장 선호합니다. 바로 건강한 아이를 출산할 수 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이죠. 사십오 도로 굴곡진 허리 엉덩이 라인은 허리를 얇아 보이게 하면서 상대적으로 가슴과 엉덩이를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신체 밸런스가 무너져 보일 정도로 너무 과한 굴곡은 오히려 단점으로 보이기에 적당한 사십오 도 라인이 제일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임신 때문입니다. 남자들이 이런 선택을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임신했을 때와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십오 도 정도로 굴곡진 허리 엉덩이 라인 모양은 여성들이 임신을 했을 때 튼튼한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해서 더 안정적으로 태아의 무게를 받쳐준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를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사실 성적 매력을 느끼는 신체 부위는 번식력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부위입니다. 마찬가지로 여자들이 남자의 넓은 어깨와 탄탄한 엉덩이에 끌리는 이유 또한 해당 부위가 발달한 남자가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남성성을 발현하는 호르몬의 총칭인 안드로겐 수용체는 하체보다 상체에 밀접하게 분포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안드로겐 수용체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부위가 바로 어깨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은 어깨를 가진 남성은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이 풍부하다고 하죠. 그래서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어깨 넓은 남자를 좋아하는 겁니다. 어깨가 넓은 남성은 남성 호르몬이 풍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남자가 여자의 골반을 보는 것만큼 여자는 남자의 어깨를 많이 본다는 겁니다. 또한 여자들은 탄탄한 엉덩이를 가진 남자를 볼 때 강한 성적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반대로 축 처지고 탄력 없는 남자의 엉덩이는 여자들이 싫어한다고 하죠. 남녀 성별에 상관없이 매력 있는 뒷모습의 핵심은 바로 단단하게 힙업된 엉덩이입니다. 여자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남자의 뒤태 중에 핵심인 엉덩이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의외로 여자들이 남자의 엉덩이를 많이 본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이 많더라고요. 특히 몸매에 관심이 많고 남자 경험이 많은 여자일수록 남자의 엉덩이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 대부터는 젊었을 때 비해 엉덩이 근육도 줄고 중력에 의해 탄력도 없어지고 처진 엉덩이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 탄력 있는 엉덩이를 위해 꾸준히 엉덩이 운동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자신감 있는 눈빛과 태도. 여자들이 남자를 볼 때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남자의 눈빛에서 나오는 강한 자신감입니다. 어디를 쳐다봐야 할지 몰라 불안하게 시선을 자주 돌리거나 흐리멍텅한 눈빛을 보면 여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남자는 정말 소심해 보이고 인기가 없어 보인다. 여자들에게 선택받지 못한 그저 그런 남자구나. 그러면서 남자와 거리를 두고 절대 남녀 사이로 엮지 않으려고 몸을 사릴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은 여자를 대할 때 자신감 있는 눈빛으로 바라봐야 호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여자들은 자신감 있는 남자의 태도나 모습을 보면 자기도 모르게 빠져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에 앉아 있을 때도 팔이나 다리를 자연스럽게 쭉 펴고 앉아 있는 남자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물리적으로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만 해도 여유롭고 힘있고 심지어 권력 있는 남자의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또한 가슴을 펴고 팔을 풀고 있는 열린 자세는 상대방에게 자신감 있고 활동적이며 사교적이라 이미지를 줍니다. 훨씬 능력 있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죠. 이처럼 우리는 상대의 첫인상을 파악할 때 외모나 말뿐만 아니라 자세도 중요하게 본답니다. 또한 생동감 있는 포즈는 활기차 보이기 때문에 은연중에 성적 능력이 좋아 보이는 효과까지 있답니다.
이처럼 자신감 있는 눈빛과 태도는 남자의 매력을 어필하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목소리. 여자들이 낮은 중저음의 목소리를 좋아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외모는 너무 괜찮은데 목소리가 너무 얇으면 남자가 말 한마디 하자마자 여자들은 크게 실망하게 됩니다. 이 남자 외모는 괜찮은데 목소리는 영 아니네 라면서 관심을 끄게 되는 것이죠. 남자의 경우는 여자의 외모가 마음에 들기만 하면 목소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여자들은 남자의 목소리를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남자의 경우 이성을 볼 때 외적 매력도를 가장 중요시하고 여자의 경우 이성을 볼 때 남자의 외모보다는 오히려 목소리와 전체적인 분위기 등을 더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외모는 평범해도 목소리가 멋있으면 그 사람의 외모까지 더 잘생겨 보인다는 말이죠. 여자들이 매력적으로 느끼는 남자 목소리를 흔히들 중저음의 동굴 목소리라고 하는데요. 여자들은 자신들이 가지지 못한 중저음 목소리면 전달력이 좋고 또렷한 목소리의 매력을 느낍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중저음의 목소리는 성대가 굵다는 뜻이고 이는 남성 호르몬이 많은 남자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죠. 연구에 따르면 여자는 남성 호르몬이 많은 남자에게 매력을 느낀답니다. 남성 호르몬이 많을수록 남자의 목소리는 낮아지고 근육도 더 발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중저음의 목소리는 남자가 리더의 위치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여자들이 매력을 느낍니다. 또한 말의 속도는 너무 빠르지 않게 해야 합니다. 말의 속도가 너무 빠르면 조급하고 불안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말의 속도가 느리면 여유 있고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리더들의 화법을 잘 관찰해보면 강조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 말을 할 때는 오히려 말을 천천히 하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네 번째, 스타일 있게 옷을 잘 입는 남자. 남자는 옷발이 중요하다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남자의 옷발에 관련된 이야기는 아주 흔하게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남자의 옷발은 생각보다 아주 중요합니다. 옷만 다르게 입었다고 실제로 차이가 있을까 싶지만 차이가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남자들이 옷차림에 좀 더 신경 써야 하는 이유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라큐스 대학의 존 마셜 교수는 옷차림에 따라 매력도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재밌는 실험을 했습니다.
교수는 먼저 남녀 모델을 한 명씩 섭외해 두 장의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한 장은 패스트푸드점 유니폼에 야구 모자를 쓴 채로 촬영했고, 다른 한 장은 정장 차림에 비싼 손목시계를 차고 사진을 찍었죠. 그리고는 오백이십사 명의 남녀 대학생들에게 이성 모델의 사진을 한 장씩 보여주면서 얼마나 매력적인지 점수를 매겨달라고 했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먼저 여자 모델의 매력도는 정장을 입든 후줄근한 유니폼을 입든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남자들은 여자의 차림이 달라져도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한 것이죠. 반면 남자 모델의 경우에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똑같은 사람이 옷만 다르게 입었을 뿐인데 매력도에 큰 차이가 생겼습니다. 단정한 정장 차림이 패스트푸드점 유니폼을 입었을 때보다 매력도가 이십 퍼센트 높아진 겁니다. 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마셜 교수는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남자든 여자든 말끔한 정장 차림을 한 사람은 보통 사회적 지위가 높고 경제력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남녀의 차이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여자에게 남자의 사회적 지위나 능력은 중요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반면 남자에게는 여자의 재정적인 여유나 사회적 지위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남자들은 여자의 사회적인 지위보다는 여성의 신체적인 요소에 훨씬 더 매력을 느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림에 따라 경제적 능력이나 지위가 달라 보이면 남자의 매력도는 달라지지만 여자의 매력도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남자는 옷발이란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죠? 그렇다고 매일 비싼 정장만 입고 다니라는 건 아닙니다. 나에게 잘 어울리는 옷을 깔끔하게 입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한 번도 패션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이제부터는 조금만 신경 써보시기 바랍니다. 옷만 조금만 다르게 입어도 훨씬 매력적으로 보이니까요. 오늘 수업에서는 중년 유부녀들이 남자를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곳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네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서 멋쟁이 많은 이성을 만나는 멋쟁이 중년 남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년 연애 코치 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